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5일 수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방석준입니다. 오늘은 환경보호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과 행동을 촉구하기 위해 제정한 유엔 기념일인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해양오염과 지구온난화 등 다양한 환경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관심과 환경보호를 위한 행동을 촉구하기 위한 날입니다. 1972년 제23차 유엔 총회에서 유엔 인간환경회의 개최일인 6월 5일을 세계 환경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이 날이 정해진 지 반세기가 다 돼가지만 지구 환경의 상황은 더욱 나빠져가고 있습니다. 이젠 미세먼지가 오면 맨입으로는 숨쉬기 어려워졌고 플라스틱은 지표와 수면을 뒤덮고 있습니다. 해마다 여름철에는 폭염이 찾아오고 사막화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반도도 점차 아열대화 돼가고 있습니다. 지구는 오직 하나뿐입니다. 이게 망가지면 인류는 대체할 서식지가 없습니다. 환경을 지키고 보존하는 일은 정부나 환경운동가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는 겁니다. 특정한 때에만 하는 게 아닙니다. 주방에서, 운전석에서, 마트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자기가 있는 곳, 지금 여기에서 하는 겁니다. 내년 환경의 날에는 보다 나아진 환경 지표가 발표되길 기대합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조현병을 앓던 40대 남성이 고속도로에서 역주행하다 마주오던 차와 정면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해당 남성과 3살 된 아들, 그리고 예비 신부인 상대 차량 운전자까지 3명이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났습니다. 최근 현대제철 당진제철소가 고로의 압력조절 밸브인 브리더를 개방해 조업정지 10일 처분을 받았습니다. 철강업계는 고로 특성상 이 처분이 사업장 폐쇄와 맞먹을 정도의 과중한 처분이라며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전국 타워크레인 근로자들이 동시 파업을 시작한 가운데 대전과 세종, 충남 건설 현장 곳곳에서도 타워크레인 점거 농성이 시작됐습니다. 신세계 사이언스 콤플렉스의 교통량 분산을 위해 건설 추진 중인 가칭 제2엑스포교 착공이 당초보다 늦어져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민생 대장정 이후 채 한 달도 안 돼 황교안 대표가 대전을 찾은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민주당은 정치적 동지끼리 잇단 불화로 서로 등을 돌리면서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대전시당은 대덕구가 오는 15일 중고생 등을 대상으로 한 방송인 김제동 초청 청소년 아카데미를 열기로 하고 2시간 강연료로 1,550만 원을 책정했다며 과도한 혈세 낭비라고 주장했습니다. 매년 전국에서 치킨집 6천여 개가 생겨나고 8천여 개가 문을 닫는 가운데 대전 서구가 전국 세 번째로 폐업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뉴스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성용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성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제 끔찍한 교통사고였죠. 이 40대 남성이 고속도로에서 역주행을 하다가 마주오던 차와 정면 충돌하면서 3명이 숨졌는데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어제 오전 7시 34분쯤 대전 당진 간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사고였는데요. 이 41살 박모 씨가 몰던 소형 화물차가 역주행하다가 마주오던 30살 최모 씨의 승용차를 들이받았습니다. 박 씨의 화물차에는 3살 된 아들도 타고 있었는데요. 이 사고로 박 씨와 박 씨 아들, 맞은편 차량 운전자 최 씨까지 3명이 모두 숨졌습니다. 특히 최 씨는 이달 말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로 회사로 출근하던 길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박 씨가 어떻게 고속도로에서 역주행하게 된 건지 조사는 됐나요?
네, 역주행 차량 운전자 박 씨는 경남 양산에서 출발해서 대전 당진 고속도로 공주 유구나들목 부근까지 정상 운행하다가 오전 7시 16분쯤 고속도로 위에서 갑자기 방향을 바꿔 20km 이상을 역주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박 씨는 오늘 새벽 아들을 데리고 경남 양산 집을 나섰고 뒤늦게 이를 발견한 박 씨 아내로부터 가출 신고가 접수된 상태였는데요.
어제 새벽이었죠.
아, 예, 맞습니다. 어제 새벽.
예.
네. 박 씨 아내는 남편이 최근 2달간 조현병 약을 먹지 않아서 위험한 상태였다고 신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고속도로 CCTV를 분석해서 박 씨의 역주행 경위를 확인하고 있고요. 평소 조현병 치료와 관리를 어떻게 받아왔는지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예, 이 경남 진주의 방화살인 사건, 또 이번 사건, 이 조현병 환자에 의한 인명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젠 뭔가 대책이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최근 현대제철 당진제철소가 오염물질을 배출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조업정지 10일 처분을 받았는데 철강업계 반발이 거세다고요.
네, 먼저 현대제철에 왜 조업정지가 내려졌는지 설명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용광로를 운영하다 보면 내부 압력이 높아지게 되고 압력 조절 밸브인 브리더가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네.
이럴 경우 내부 가스와 분진 등이 배출되는데 현대제철 당진제철소가 최근 브리더를 개방해 오염물질을 배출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다음 달 15일부터 조업정지 10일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압력 조절을 위해 밸브를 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제철소로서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네, 철강업계 주장이 바로 이건데요. 철강업계는 브리더가 고로의 폭발을 막기 위한 안전시설로 세계 모든 제철소에서도 같은 방식인데 우리나라만 문제 삼고 있다며 항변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와 경상북도 역시 최근 같은 이유로 포스코 광양제철소와 포항제철소 고로 환기에 대해 각각 열흘씩 조업정지 처분을 내리고 청문 절차를 진행 중인데요. 고로가 나흘 이상 멈추면 쇳물이 굳기 때문에 재가동까지 석 달이 걸려서 업계에서는 10일 조업정지를 사업장 폐쇄와 맞먹는 조치로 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아무리 관행이나 세계적인 방식이고 손해가 커도 도민들의 건강과 생명권에 피해가 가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충청남도의 입장인데요. 철강협회와 해당 업체는 이번 조업정지 처분과 관련해 각각 입장문과 함께 행정심판을 낼 것으로 알려져 파장이 커질 전망입니다.
예, 이 철강업계 얘기를 들어보면 브리더를 열고 이 오염물질을 배출시킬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에 대한 전문가들의 객관적인 검토가 좀 필요해 보이는군요.
네.
다음 소식 알아보죠. 지난달 민생 대장정 이후 채 한 달도 안 됐는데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또 대전을 찾았어요. 이 배경이 궁금해요.
네, 최근 자유한국당은 당 지도부 4명이 잇단 막말 논란에 휩싸이면서 여론의 거센 비판에 직면해 있는데요. 이를 수습하기에도 바쁠 것 같은데 황교안 당대표가 현충일을 앞두고 어제 대전을 또 찾았습니다.
네.
황 대표는 대전 현충원에서 6.25 참전 무연고자와 이 천안함 용사, 제2연평해전 전사자 묘역을 참배한 뒤 묘비도 닦았는데요. 지난달 나흘 동안이나 충청권에 머무는 이례적인 행보에 이어서 서울 현충원을 찾은 당 지도부와 달리 대전 현충원으로 오면서 차기 대권을 향한 충청권 공들이기와 내년 총선 세종시 출마를 위한 포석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더불어민주당은 정치적 동지끼리 이딴 불화로 서로 등을 돌리면서 또 이목이 쏠리고 있죠.
네, 민주당은 같은 지역구 국회의원과 시의원들 간의 잇단 불화로 악재를 맞고 있습니다. 불법 선거자금 요구 논란으로 박범계 의원을 고발한 김소연 시의원이 민주당에서 제명된 뒤 당적을 옮기는 등 소송전이 벌어지는 와중에 박병석 국회의원과 대전시의장을 지낸 김인식 시의원은 최근 학력 위조 보도와 LNG 발전소 추진 배후 논란에 서로 등을 돌렸습니다.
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의 세종시 출마설과 민주당의 집안 싸움이 내년 총선에 맞춰서 지역 정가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유야 어떻든 그 여당에서 당내 분란에 에너지를 소비하는 모습은 좋지 않습니다. 단합해서 열심히 해도 요즘 대전 시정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밖에 밤사이 사건 사고 있었나요?
네, 오늘 새벽 0시 40분쯤 아산시 음봉면의 한 고물상에서 불이 나 건물 한 개동 197제곱미터와 차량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4,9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2시간 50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목격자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예, 뉴스브리핑 성용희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내일 현충일에 대전 현충원을 찾는 참배객을 위해 교통대책이 마련됩니다. 대전시는 경찰청과 함께 현충원 주변 교통통제와 불법 주정차를 단속하고 현충원 내부와 월드컵 경기장, 노은 농수산시장에 임시주차장 9천여 면을 마련해 현충원 사이까지 셔틀버스 25대를 운행합니다. 또 내일 오전 7시부터 오후 4시까지 노은 주유소 내거리에서 노은 터널을 거쳐 현충원까지 2.5km 구간에 버스 전용 차로를 운영하는 한편 시내버스 8개 노선을 유성 IC 방향으로 우회해 한밭대로 버스 전용 차로로 운행하도록 했습니다. 또 국가유공자와 유족은 오늘부터 7일까지 시내버스와 도시철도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전 대덕구 법동에 전국 최초로 에너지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교육과 조사연구, 에너지 전환과 환경정책에 대한 주민과의 소통 플랫폼이 구축됐습니다. 태양광 핸드폰 충전기, 미니 태양광 발전기 등 에너지 절약용품 구매도 가능하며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전시가 여름방학을 맞아 아르바이트 대학생을 모집합니다. 대전에 주소지가 등록돼 있는 대학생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최종 선발자는 다음 달 3일부터 31일까지 시청과 사업소 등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날씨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오늘 맑은 가운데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30도를 웃도는 초여름 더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전과 세종 32도, 천안 30도, 서산 27도 등 26도에서 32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온종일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다가 차차 흐려져 저녁부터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고 아침 최저기온은 15도에서 19도, 낮 최고기온은 26도에서 29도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정치에 대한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봅니다. 한 주간의 정치 이슈를 분석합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정치광장.
정치에 대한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보고 한 주간의 정치 이슈를 분석하는 정치광장. 내년 총선을 앞둔 지역 정치권의 움직임과 각 정당의 총선 전략을 지역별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유한국당 충남도당 이창수 위원장을 만나보겠습니다. 이창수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내년 4.15 총선, 21대 총선이 10개월 정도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예.
네.
마음이 굉장히 바빠지셨죠?
네네.
예. 이번 총선의 의미 어떻게 보십니까?
네, 한마디로 그 집권 2년 차인 이 문재인 정부의 중간 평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떤 선거든요, 이 정부 여당에 대한 평가 성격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내년 21대 총선이야말로 이 문재인 정부의 다분히 실험적이고 모험적인 국정 운영에 대한 국민들의 냉철한 심판과 평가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게 불명한 기준과 중심이 상실된 대북정책, 외교정책, 이것도 상당히 국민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IMF 때보다 더 힘들다는 말로 대변되는 경제 문제에 대한 엄중한 책임을 묻는 선거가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과거에만 집착하는 세력, 그리고 세금으로 퍼지기만 골몰하는 좌파 세력과 나라의 자녀들이 미래를 고민하는 보수파 세력의 한판 승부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인터뷰를 계속 진행을 해보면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측에서는 20대 국회에 대한 심판이 될 것이다.
네.
다음 총선이.
네네.
그렇게 얘기들을 하시고 또 자유한국당에서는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공통점이 있네요.
네네.
예. 어쨌든 그 여야의 치열한 공방이 예상되는 21대 총선. 이번 총선 쟁점 또 변수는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조금 쉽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총선의 쟁점은 문재인 정부의 국정 운영이 과연 정상인가 비정상인가?
네.
이것이 시대의 요구에 맞는가 틀리는가? 특히 경기가 좋아질 것인가 더 나빠질 것인가를 포함해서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누구를 어떤 정치 세력을 선택해야 하는가? 이것이 큰 틀에서 21대 선거의 중요한 쟁점이라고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수많은 변수가 있을 수 있지만 이 분명한 것은 먹고 사는 문제는 변수가 아니라 이 분명한 상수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치권은 이미 이제 선거 모드에 돌입을 했는데 자유한국당도 지난달 말에 국회의원과 당협위원장 연석회의에서 이 총선 전략을 논의를 하기도 했는데 현재 자유한국당 총선 관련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동안 그 패스트트랙 날치기 처리 등에 대한 독선적인 국정 운영에 대한 투쟁과 민생을 살피고 민심을 보고 듣고 느끼기 위한 민생 대장정 등 진정성 있는 정당의 면모를 보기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심 있게 봐주실 것은 어제 4일입니다.
네.
출범한 2020 경제대전환위원회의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황교안 대표께서 어제 그 경제대전환 프로젝트에 대해서 2020 경제대전환 프로젝트는 우리 당이 대안정당, 정책정당, 민생정당으로 변모하느냐 못하느냐를 좌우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에 우리 뜻이 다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경제대전환 프로젝트는 우리 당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단일 프로젝트입니다.
예.
어제 황교안 대표께서 대전현충원 오셨었는데 그때 같이 참석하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예. 지역에서도 이 출마 후보들이 지역구 표밭 다지기에 나서는 등 그 총선을 향한 지역 정치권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는데 이 자유한국당 충남 도당으로서의 총선 전략은 어떻게 세우고 계신가요?
지금 단계에서 총선 전략은 진정성 있게 도민들 앞에 다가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총선 전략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이번 선거야말로 지역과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능력 있게 일할 수 있는 어떤 정당이 그 정당인가.
네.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과거에 집착하는 세력 그리고 미래를 고민하는 세력과의 한판 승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민주당 일색의 그 충남 지방정부와 그의 성적표를 받는 선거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간과할 수 없는 사실은 현재 지역민의 70% 이상이 지역경제 상황이 나쁘다고 응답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에 대한 책임도 결코 자유로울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책임이 내년도 충남 지역의 총선의 쟁점이자 저희들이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현재 그 충남의 당내 후보군 윤곽은 어떤지 궁금하고요. 위원장님 역시 이번에도 출마를 하셔야죠.
현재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이제 가시화되고 표면화되어 있지 않아서 현재 후보군을 직접적으로 예상하는 건 좀 조심스럽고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1년이라는 긴 시간, 길다면 긴 시간입니다. 정치는 좀 생물이기 때문에 다양한 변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당을 혁신하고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실망, 한국당의 장악노력 등과 맞물려가지고 보수우파, 자유우파의 가치에 동조하고 함께하려는 실력 있는 신진인사, 정치 신인들이 많이 이렇게 몰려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위원장님 자신 얘기는 안 하셨어요.
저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이완구 전 총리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 그분 출마하시는 거죠?
네네.
어떻습니까?
글쎄요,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현 단계에서 이 특정인에 대한 출마 여부를 예상하는 것은 매우 조심스럽고 지금 언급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굉장히 조심스럽군요.
아니, 당연하죠.
예.
<laughs>
이번에 충남에서 몇 석 정도를 목표로 하고 계시고 몇 석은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측은 해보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얼마 전 그 민주당에 계신 분의 인터뷰를 보니까
네.
전석을 다 먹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셨더라고요.
네.
어디 무엇을 근거로 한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충청권의 압승이 이 경제를 되살리고요.
네. 네.
기울어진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21대 총선의 충청권 압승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은 누가 과거에 집착하는 세력인지 누가 미래를 고민하는 세력인지에 대한 평가를 분명하게 해줄 것으로 믿고 있고요. 저희는 압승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 좀 부족하지만 좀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 내년 총선 과정에서 다양한 이제 충남의 지역 현안들이 이슈로 부각이 되고 또 선거 쟁점으로도 될 텐데 이번 총선에서 쟁점이 될 충남의 지역 현안은 어떤 게 있다고 보십니까?
과거 선거에서도 그랬고 매년 이것이 좀 단골 쟁점, 지역 현안으로 대두가 되고 있는데 충청 홀대론, 소외론이 다시 부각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례로 현재 문재인 정부의 18개 정부 부처 중에 충청권 장관이 한 분뿐으로 알고 있는데 홀대론, 소외론이 나올 만하죠.
네.
또 한 가지 좀 구체적인 겁니다만 금강수계 공주보, 세종보를 해체하는 문제, 이 문제도 분명히 쟁점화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요. 이 문제에 대한 저희 입장은 존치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분명하게 지금 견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미세먼지에 대한 대책도 반드시 필요할 것 같고요. 최근에 좀 문제가 됐던 서산 대산공단 안전 문제나 환경오염 문제를 포함해가지고 이 안전 문제, 지역 단위의 그 안전 문제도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내포 혁신도시, 당진 땅 되찾기 이런 문제도 단위별, 지역별 현안으로 저희가 좀 다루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나열을 하고 보니까 굉장히 현안이 많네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그 핵심 현안이라고 볼 수 있는 그 내포 신도시, 혁신도시 지정 문제, 이거 자유한국당에서는 어떻게 풀어가야 한다고 보십니까?
도민들께서 내포 혁신도시의 혁신도시 문제에 대해서 왜 필요한가, 왜 이게 쟁점이 되고 있나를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을 좀 참고가 되시라고 설명을 드려보면, 그동안 그 충청권은 대전 충남의 충청 포함한 충청권은 세종특별자치시, 행정중심 복합도시죠.
네.
그 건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전력을 다했다고 봅니다. 이것은 지역 발전도 물론 필요한 부분이 있었겠지만 국가 균형 발전과 국가 백년대계에 반드시 필요한 국가 정책이다라는 생각에 많이 투쟁을 해오고 협조를 해보고 노력을 해왔는데, 상대적으로 이것 때문에 2005년도 공공기관이전 결정 당시 혁신도시 지역에서 저희가 제외됐죠.
예.
이렇기 때문에 충청인들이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고 있는 것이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최근에 그 이낙연 총리의 그 말씀을 들어보면 일기 혁신도시가 아예 정책이 안 돼 있고 있는 상태에서 마구 늘려놓는 것이 능사는 아니다라고 다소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야말로 균형발전이라는 국가기능 틀에서 보면 대전 충남의 혁신도시 지정은 매우 타당한 문제고 이 문제야말로 여야 한마음 지역발전을 위한 원팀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당의 그 홍문표 국회의원께서 혁신도시 문제를 해결을 해서 발벗고 앞장서고 있는 것은 정치권에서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예. 이 혁신도시 문제도 우선 국회가 열려야 뭐가 되든 안 되든 할 텐데, 요즘 국회 모습을 보시면, 물론 원외시지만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생각이 어떠십니까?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사람이 문제를 풀어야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우리나라 이 정치 체제에서 이 문제를 풀어가는 것은, 글쎄요, 이게 각 정치 세력이
네.
정치적인 어떤 투쟁과 이런 민생을 살피는 어떤 일과의 문제는 좀 분리시켜 접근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현재 정치권의 이런 어려움을 풀 수 있는 그런 모습은 대통령 중심제에서는 대통령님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당에서 먼저 풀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최근 충남에서 각종 사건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태안화력발전소 노동자 사망 사고 비롯해서 한화토탈 유증기유출 사고 등 이 산업사고가 발생하면서 그 환경과 안전 문제에 대한 지역민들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데, 이 부분을 어떻게 보시고 또 어떤 정책적 대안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중앙정부나 지방정부의 가장 중요한 존재 이유는 바로 위기관리입니다. 이 단 한 번의 위기를 어떻게 대처하느냐의 문제는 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완벽한 조화를 이룬 매뉴얼과 이 매뉴얼에 대한 학습과 숙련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네.
이것을 뒷받침하는 정책 대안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거와는 달리 이 환경재난이나 산업사고 등이 발생하면 대형 재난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정부의 기능 중 가장 중요한 기능이 바로 이 위기관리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법적, 제도적 뒷받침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네.
이 위기관리에 대한 인식의 변화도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충청의 압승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누가 과거에 집착하는 세력인지 미래를 생각하는 세력인지 분명히 판단을 해주시고요. 저희 자유한국당이 아직 부족합니다. 하지만 애정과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를 간곡하게 소망합니다.
예. 자유한국당 충남도당 이창수 위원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년 총선을 앞둔 지역 정치권의 움직임과 각 정당의 총선 전략, 오늘은 자유한국당 충남도당 이창수 위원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조간 브리핑입니다. 중도일보는 월평공원 민간 특례, 허심에 쏠린 눈이란 기사에서 대전 서구 월평공원 갈마지구 민간 특례 사업의 운명을 결정하는 대전시 도시계획위원회를 앞두고 허태정 시장의 생각이 어느 쪽으로 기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금강일보는 신채호 대전 브랜드로 거듭나다란 제목으로 지역에서 문화계를 중심으로 단재 신채호 재조명 움직임이 활발히 전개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충청투데이는 국회에 묶여있는 충청 현안 더 더워지기 전에 매듭 풀까란 타이틀로 여야가 국회 정상화 합의안 마련에 진통을 겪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패스트트랙 법안 합의 처리 원칙이라는 수정안을 내놓으면서 충청권 현안 해결을 위한 모멘텀이 마련될지 주목된다고 전했습니다. 대전일보는 지방대 학력인구 절벽 직격탄이란 제목으로 국내에서 지속되고 있는 저출산 여파 등의 지역대학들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기술의 송환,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방석준이었습니다. 6월 5일 수요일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